안녕하십니까? 노아박 전도자입니다. 오늘도 우리말 번역본의 오역 부분을 바르게 재번역해야 한다는 입장에서 전하겠습니다. 원어 사본이 어떻게 되어 있느냐? 영어 성경이 어떻게 되어 있느냐? 는 따지지 않겠습니다. 원어 사본을 구경한 적도 없고 원어 사본을 봤다고 해도 헬라어를 알지 못하기 때문이며, 무엇보다도 삼위일체를 신봉하는 중세 가톨릭이 개입하여 라틴어로 번역했고, 라틴어를 영어로 번역해서 전세계 나라에 삼위일체가 포함된 번역본이 나오도록 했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28장 19절 말씀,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Go to the people of all nations and make them my disciples. Baptize them in the name of the Father, the Son, and the Holy Spirit.
그리스도인 사역자 여러분, 성부, 성자, 성령의 삼위가 다르나 일신이 되셨다는 가톨릭의 신관을 따르는 삼위일체 믿음의 소유자가 한국 개신교의 70% 정도이고, 시대별로 각각 존재한다는 성부, 성자, 성령을 따르는 양태론 믿음의 소유자가 30%인데 다음의 내용을 알고 계십니까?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라는 사실을 말입니다. 웬만한 인터넷 번역기에다 영어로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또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를 넣어보십시오. 영어 번역이 똑같이 나옵니다. 거룩한 아버지, 거룩한 아들, 거룩한 성령, 삼신으로 번역한 것이 맞다고 착각하면 안 됩니다. 문제는 아버지 따로, 아들 따로, 성령 따로가 문제입니다. 아버지이시고 동시에 아들이시며 동시에 성령이신 분으로 몰아가도 성부, 성자, 성령이 동시에 계신다라고 풀이해줍니다. 그 망할 성부, 성자, 성령은 아무리 이리 대입하고 저리 대입해도 셋이 한자리에 앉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아버지와 아들과 손자의 서명을 받아서라고 했을 때 아버지 서명 따로, 아들 서명 따로, 손자 서명 따로가 되는 것과 같은 원리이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요상하게 변개한 것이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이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로 우리말 재번역하면 됩니다. 영어로 번역하면
In the name of Jesus Christ.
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저는 중세 가톨릭에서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변개했을 가능성에 무게를 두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2장 38절 말씀, 베드로가 가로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얻으라. 그리하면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니, 사도 베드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침례를 받으라고 했는데 육신을 입고 성령으로 오신 예수님이 자신의 이름으로 침례를 받으라고 하면 제자들에게 얘기했을 경우에 못 알아먹기 때문에 아버지, equal 아들 equal 성령이신 한 분 창조주께서 제자들의 이해 수준에 맞추어 말씀하신 것이 아닌가? 추론할 뿐입니다. 차라리 아버지의 이름이나 성령의 이름으로라고 했으면 더 낫지 않았겠나? 라는 생각까지 듭니다. 빌립은 예수님이 아들 위치에 항상 있다고 생각한 나머지 아버지를 보여달라고 간청하는 동문서답식의 질문이 있지 않았습니까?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 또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에 푹 빠져서 쩔어있는 한국 개신교는 구원 얻을 영혼이 0.00001% 있을까 말까입니다. 창조주 여호와이시고 성령이신 예수 그리스도 한 분 주께서 영존하신 아버지 한 분 하나님께서 삼위일체 잡신 또는 양태론 잡신에 미쳐있는 여러분들을 악인으로 여기시기 때문입니다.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재번역해야 합니다.
In the name of Jesus Christ.
여러분, 삼신이 일신보다 더 든든하게 느껴집니까? 신구약에 계시한 창조주의 신과는 삼위일체나 양태론이 아닙니다. 끝까지 청취해 주셔서 감사합니다.